안녕하세요. 여수 시민들의 민원을 해결해줄 여수시 챗봇이 오픈되었어요. 24시간 365일 여수시민 곁을 지킬 여수 챗봇을 소개해드릴게요. 여수시청 홈페이지 우측 하단 배너와 카카오톡 여수시 채널을 통해 여수챗봇을 접속할 수 있어요. 여수챗봇은 실생활과 밀접한 여건, 복지, 교통, 교육, 관광, 환경 등 9개 분야의 민원 정보를 안내하고 있어요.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주요 내용을 분류해 놓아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얻을 수 있어요. 또한 채팅창에 입력해도 자세한 정보를 친절히 답해드립니다. 그리고 만족도 평가도 할 수 있으니 더욱 멋진 여수챗봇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. 여수시민을 위한 스마트한 친구 여수챗봇 많은 이용 바랍니다.